반갑습니다. 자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수시 중림지구에 위치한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천공단과도 가까운 곳으로 출퇴근하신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곳입니다. 중림지구는 5,000세대 이상 거주하는 택지지구로 물건지 바로 옆으로 초중고등학교가 가까이에 있고 학원가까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인프라 및 각종 편의시설도 잘 마련되어 있는 곳입니다. 오늘 물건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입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지 위치는 여기고요. 여기가 중림지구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가 중림 1지구고요. 그리고 시청 방향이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과 이쪽은 화양면 방향이고요. 그리고 그 여천 산단으로 가는 도로가 바로 옆에 있어서 출퇴근하기가 아주 좋은 곳으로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지 위치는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림지구는 여천공단으로 해서 출퇴근하기가 좋은 곳으로 바로 도로가 연결되어 있어 여천공단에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시청과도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아주 좋은 택지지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건지 인근으로 보시면 3일중학교, 그 다음에 중림초등학교가 도보권으로 학교 통학이 가능한 위치에 있어 아이를 키우시는 젊은 세대층이 많이 살고 있는 중림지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들 단지 앞쪽에 보시면 상가와 상가주택들이 밀집하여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편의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식당부터 시작해서 술집이나 카페, 프랜차이즈, 그리고 식자재 마트까지 웬만한 편의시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여수 부영 아파트 단지 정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대수는 총 1340세대이고요. 지하에서 15층까지 최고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은 2014년 2월 사용 승인 되었고요. 주차 대수는 1482대로 세대당 1.1대입니다. 그리고 24평과 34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오늘 물건은 120동에 3호 라인의 6층 경매 물건으로 남서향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경매 물건 위치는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도로변에서 앞동 라인에 위치하고 있고요. 남서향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이 여수시청 방향, 그리고 이쪽 방향이 중림지구로 들어오는 입구 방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보시면 양호 내안에 아파트가 있고요. 사거리를 지나면 부영아파트 앞으로부터 시작해서 각종 편의시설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보시면 롯데리아부터 시작해서요. 안경점, 스터드카페, 치과 들어와 있고요. 웬만한 프랜차이즈들도 다 보이고요. 학원가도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스킨라빈스 앞쪽 라인에는 메인 프랜차이즈들이 들어와 있고, 이면 상권부터는 식당이나 술집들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건 정보 확인하겠습니다. 2023 타경 55,962, 소재지는 여수시 소라면 죽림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 종별은 아파트, 대지권은 16.68평이고 건물 면적은 84.9제곱미터로 34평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정가는 2억 6,300입니다. 최저가 1회 유찰되어 1억 8,400에 24년 3월 25일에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물건 15층 중 6층이고요. 2014년 2월에 사용 승인되었으며 34평형 매물입니다. 84.9제곱미터고 남서향이고 계단식, 지하 주차장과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임차인 따로 없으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관리비 연체료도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조사 시점하고 현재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따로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12월 10일에 소유권 이전이 되었습니다. 2억 6,275만원에 매매 거래되었고요. 같은 날 여수 한일새마을금고에서 2억 9,160만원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입니다. 그리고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으므로 특별하게 신경 쓸 부분은 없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오늘 물건지 120동의 중개매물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5층 중 10층이 2억 8천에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15층 중 11층도 2억 8천, 그리고 2층도 2억 8천에 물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121동 보시면 120동은 2층이 2억 6,500, 그리고 2억 5,500, 같은 층이고요. 그리고 7층이 2억 8천, 그리고 저층이 2억 6천5백, 그리고 7층이 2억 8천 정도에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119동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19동 보시면 4층이 2억 6천5백, 그리고 9층이 2억 8천5백, 그리고 4층이 2억 6천5백에 올라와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2억 6천에서 2억 8천까지 물건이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리 물건 층수는 6층입니다. 6층인 것을 감안했을 때 보수적으로 2억 6천5백 정도의 호가 정도는 등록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거래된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4년 2월 지난달에 11층이 2억 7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12월에 3층이 2억에 최저가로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7층이 2억 6천, 13층이 2억 7천, 그리고 9층이 2억 6천8백, 4층이 2억 5천에 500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최저가격은 2억, 그리고 최고가격은 2억 7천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세 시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한가는 1억 7천5백이고요. 상한가는 2억에로 나와 있으며, 24년 2월에 13층이 1억 7천 정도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15층이 1억 7천, 그리고 6층이 1억 7천 정도, 평균적으로 1억 7천 정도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거래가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19년도에 2억 7천, 6천대 거래가 되었다가요. 21년도 8월 달에 최고점을 찍습니다. 2억 4,500까지 전고점을 찍고요. 그 이후로는 하락세가 뚜렷합니다. 어디나 마찬가지겠지만, 그리고 최하 2억까지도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평균적으로 2억 6천대에서 많게는 2억 7천대, 2억 5천대 후반에 거래가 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중림 부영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중림 양호내안의 아파트 매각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7,794번이고요. 같은 84타입 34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4억 2,900에서 마찬가지로 1회 유찰되어 3억에 입찰되었고요. 2차에서 낙찰이 되었습니다. 낙찰 금액은 감정가의 85%로 낙찰이 되었고요. 입찰 인원은 5명이 입찰을 하였습니다. 경매는 아시다시피 1등만이 살아남는 시장이기 때문에 꼭 시세 파악을 필수로 하셔야 되고, 또 미래 가치까지 고려해서 입찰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여수시 소라면에 있는 중리 부영아파트 경매 물건의 경우 감정가 2억 6,300만원은 실거래된 금액과 거의 차이가 없으며 중개 매물로 올라온 금액과도 차이가 없는 금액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 70%의 1억 8,400만원은 확실하게 저렴한 금액으로 전세 시세가 1억 7천만원 정도 되는 금액으로 거의 비슷한 금액으로 확실하게 저렴한 금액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임차인 현황에서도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어 명도상 크게 어려움은 없어 보이며 등기부 현황상에도 권리상 큰 하자는 없는 물건으로 시세 파악만 잘 확인하셔서 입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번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부동산에 의뢰 주시면 경매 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